안녕. 우리 오늘 어디에 가요?
I don't know.
<laughs> 우리는 오늘 안산 다문화 거리에 갑니다. Untuk apa?
Shopping, shopping.
Hanya makanan.
Shopping, shopping, shopping.
Hanya makan.
Shopping.
<laughs> And we're waiting for Abba Sam.
Oh.
Waiting for what now?
Bus.
Bus. We're at the bus stop now.
Iya, bus stop now.
음.
Not coming, coming. Already three hours.
Have already three hours.
Coming soon, coming soon.
딱 십이 분 기다렸는데, 아니 아직 십이 분도 안 됐어요. 십이 분만 기다리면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지겹다고. 앉은 지 이 분 만에 지겹다고 해가지고.
지겹다, 지겹다.
지겹다 보산.
지겹다.
지겨워.
뭐야?
음.
이정.
안녕. 안녕. 우리는 안산역에 왔어요. 여기는 다문화 거리이고요. 저희는 인도네시아 음식을 먹으러 왔답니다. 드디어 버스에서 내려가지고요. 이제 여기 다문화 거리에 왔어요. 보니까 여기 위에 음, 인도네시아 음식점이 있네요. 없는 줄 알았는데. 길에 있습니다. 어, 맞네.
Itu itu
어, 바타비아. 저희는 오늘 여기 바타비아에서 밥을 먹을 건데요. 음, 아유야? 어, 두리안도 있다, 두리안. 두리안도 파네요, 여기. 어, 역시 냄새가 별로예요. 전 두리안을 안 좋아합니다. 여기는 인도네시아뿐만이 아니고 다른 것도 되게 많아요. 베트남 음식도 있고요. 핸드폰도 이렇게 막 외국인한테 팔고요. 막 berjalan-jalan sebentar? 조금 걸어볼 거예요. 궁금한 게 많은 고직이에요. 머리도 잘라야 되는데 이거 제가 만져서 그래요.
저희는 와롱 바타비아에 왔어요.
Batavia, Batavia, Batavia,
음. 그래서 바타비아는 여기 삼 층이 음식점이고요. 이 층에는 마트가 있거든요.
Batavia, oh Batavia.
그래서 마트에서 이거 음료수를 샀어요. 이게 인도네시아에서는 한 오백 원인데 여기서는 이천 원이 한 개 이천 원.
Kangkung campur gado-gado.
이천 원. 그래서 이거 두 개에 사천 원 줬어요. 메뉴를 고르는 필립이. 저기는 식당 뭐 만들고 있어요.
Hmm, hmm, hmm.